안녕하세요. 호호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수다를 떨어보도록 할 건데요. 요 지금 베스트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에 대해서 얘기해 볼 겁니다. 이 옷은 털실타래 이번 가을호, 가을호에 수록되어 있는 옷인데요. 감사하게도 한스미디어에서 털실타래 가을호 체험단 이벤트가 있었는데 제가 운 좋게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베스트 떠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은 털실타래 한번 보여드리면서 털실타래 이야기 소개시켜드리고 이 안에 있는 베스트 제가 어땠는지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털실타래 이벤트 당첨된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신나고 설렜습니다.
짠! 제가 뜨게 된 옷은 이 털실타래 안에 있는 가을호에 있는 뜨개 옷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의 옷들이 수록되어 있고 정말 이쁜 디자인의 도안도 굉장히 많습니다. 뒤에 보시면 대략 백여 종의 소품과 의류, 도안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진짜 이 털실타래 책 한 권으로 올 가을 겨울에 뜨고 싶은 거 있으면 올해 뜨개 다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쁜 도안들과 디자인이 많더라고요. 이번 메인 주제는 genderless 니트에 대한 주제인데요. genderless 니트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사이즈가 약간 genderless를 넘나들기 <laughs> 때문에 좀 이런 니트를 좋아하는데 특히 이 메인에 있는 이 니트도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했어요. 책 첫 주제부터 이렇게 세 사이즈로 뜨는, 쓰리 사이즈로 뜨는 genderless 니트라고 해서 남녀노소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이런 옷들을 소개시켜주고 있는데 이렇게 디자인들이 굉장히 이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맨 처음에 가장 마음에 든다고 했던 이런 유니섹스 니트도 가장 기본적으로 누구나 입었을 때 다 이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면 가디건 혹은 니트 패턴 있는 이런 꽈배기 패턴 있는 이런 genderless 니트 혹은 이렇게 실에서 실에서 볼륨감을 주던가 아니면 다양한 이렇게 패턴을 쓴 니트들도 정말 이쁘더라고요. 단순히 이렇게 대바늘, 대바늘 도안만 있는 게 아니라 요런 코바늘 니트도 있어요. 처음엔 이게 너무 이쁘다 해서 찾아봤더니 코바늘이더라고요. 요 디자인은. 그래서 아, 단순히 대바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코바늘 이쁜 니트류도 함께 수록되어 있구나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진짜 정말 남녀노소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굉장히 이쁜 디자인의 니트들을 소개시켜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번 호에는 이런 바지 니팅도 들어가 있는데 바지는 사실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정말 많이 떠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보풀이 너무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요 가랑이 부분이 너무 닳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저는 사실 도전하기 조금 두렵긴 하거든요. 제가 한 허벅지에서 굉장히 똥똥하게 보일까봐. 근데 이렇게 또 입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이쁘고 세련됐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다양하게 저희가 흔히 생각하면 스웨터 하면 위에 입는 것만 생각하는데 이런 바지 도안까지, 이런 바지 디자인까지 실려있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손뜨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수예 작품들도 소개시켜주고 있는데요. 이번 호에 있는 몽족 자수는 정말 귀엽고 깜찍한 스타일의 요런 그림을 그린 듯한 동화 속에 있는 자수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할로윈 얼마 안 남아서 할로윈 요런 인형 패턴도 들어가 있는데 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만약에 저희 집에 아이가 있었다면 요 할로윈 패턴을 꼭 떴을 것 같지만 요런 카렌더랑 이런 것도 굉장히 귀엽고 딱 살아 정말 말 제목 그대로 사랑스러운 헬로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을 겨울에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 꽈배기 니트, 꽈배기 뜨개 니트가 들어갔는데요. 저도 여기에 있는 수록되어 있는 이 한 작품에 실을 제공받아가지고 뜨개 체험단으로 뜨게 되었습니다. 전 특히 요, 이 스웨터 있잖아요. 요거 굉장히 뭐 연꽃스러운 느낌의 혹은 하트스러운 느낌의 요 컬러랑 이런 게 굉장히 이쁜 거예요. 아, 그래서 나도 이거 한번 떠볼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제 마음에 드는, 제가 지금 뜬 이 베스트를 제외하고 이게 제 마음속에 one pick이 될 것 같습니다. 맨 앞에 보여드렸던 genderless 스웨터랑 이 디자인이 두 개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안 그래도 지금 단추 골라야 되거든요. 조끼 뜨고 있는 거 단추 골라야 되거든요. 이거 보면서 다양한 단추 소개시켜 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한국, 한국 호에 있는 애교니트님의 인터뷰인데, 애교니트님 제가 항상 도안 이름 보고 왜 할아버지 가디건, 부산 스웨터 이렇게 지었을까 이렇게 항상 궁금했었거든요. 그런 얘기들과 다양한 애교니트님 얘기들을 봐서 굉장히 좋았어요. 안 그래도 제가 이 할아버지 가디건 굉장히 뜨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애교니트님 이 인터뷰를 보니까 어, 애교니트님 도안을 하나 떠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인터뷰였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거는 한국, 이런 한국어 호에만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이런 다양한 저희 한국 사람들 니즈에 맞춰서도 이런 인터뷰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소품들도 소개시켜 주시고, 단순히 뜨개 니트 도안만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요런 뜨개 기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요렇게 wet blocking 해가지고 세탁하는 방법, 요런 것들도 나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가디건 도안들도 실려 있는데 저는 요 맨 요 가디건 있잖아요. 뒤집으면 스웨터 같은 이 가디건, 이번에 다루마 패턴북에 있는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색상이랑 실 느낌 다르게 해서 이렇게 뜬 가디건이 굉장히 이쁘다고 저는 느껴졌어요. 다들 실을, 이 실, 메탈릭 실을 하나씩 남지 않으셨나요? 저희 집에도 짜투리 실이 있어서 이걸 한번 떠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편기 얘기도 있는데요. 저는 수편기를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신기하고 새롭더라고요. 다양한 그냥 저희가 손뜨개 그런 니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수예 기법이랑 다양한 뜨개 방법들 혹은 또 다양한 이야기들을 소개시켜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털실타래의 특징은 뒤에 한 요 정도는 앞에 수록되어 있는 요 작품들의 도안이 실려 있는 거예요. 털실타래는 이렇게 뜨개나 핸드메이드의 이런 디자인들을 보고 즐기는 것뿐만이 아닌 나중에 저희가, 저희가 뜰 수 있게 이렇게 도안들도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한 권으로도 할 수 있는 것이 많고 활용하기도 좋고 제가 굉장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잡지인 것 같더라고요. 저 보모 잡지도 있는데 한 권 한 권 가지고 있을 때마다 만족도도 높고 어? 나 이런 패턴 어디서 봤는데? 하고 이렇게 뒤져보게 되게 하는 매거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 이 베스트 뜬 거 조금 보여드리고 오늘 체험단 얘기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털실타래에 이 아란무늬 베스트를 제가 실을 제공받아가지고 떠봤는데요. 뜨개머리앤에서 이 디엠씨의 울리파이브를 제공해주셔서 떠봤습니다. 이 베스트는 요 베리 부분이랑 요 아란무늬 사이에 있는 이 꽃이 굉장히 매력적인 도안인데요. 꼬아뜨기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무늬가 굉장히 이쁘다고 느껴졌고 원작이랑 가장 비슷하게 느낌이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만 제가 요 <laughs> 조그마한 요 베리라고 해야 되나? 요, 요 꽃무늬가 생각보다 제가 잘 장력 조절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쁘게 나오진 않아서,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또 나쁘지 않고 이쁜 것 같더라고요. <laughs> 도안 그대로 나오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옷도 굉장히 비슷하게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입으면은 굉장히 이쁘고 뒤도 과감하게 이렇게 갈라져 있고 이렇게 끈이 아이코드로 끈이 달려있는 거가지고 굉장히 누구나 입기 좋은 도안인 것 같습니다. 털실타래는 단순히 이렇게 보기만 이쁜 게 아니라 이렇게 떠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이쁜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이 베스트도 뜨고 뜰 때도 너무 재밌었는데 이렇게 입고 나니까 더 이뻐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털실타래에 있는 이런 디자인들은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떠서 입어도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한번 다들 털실타래에 있는 도안들 도전해보시고 떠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뒤쪽에 있는 도안이 일본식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도안들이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옷을 뜨시는 거 아는 분들은 뜨다 보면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걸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한스미디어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일본식 도안 따라 뜨는 방법 혹은 어떻게 뜨는지 해석하는 방법 같은 것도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뜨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털실타래 가을호는 지금부터 막 올해 내내 뜰 수 있는 것들도 너무 많고 지금부터 소장하고 있어도 정말 후회 없는 호인 것 같고요. 굉장히 저도 보면서 아 이거 뜨고 싶다, 이거 뜨고 싶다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오늘 체험단 후기는 여기에서 마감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뜨개로 뵙겠습니다. 안녕!